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워렌 버핏 같은 투자의 대가들은 개별 종목에 집중을 하고 거시경제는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시경제에 대해서 워렌 버핏도 아주 잘 알고 있죠. 워렌 버핏이 거시경제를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는 예측을 하지 말라는 얘기지, 특히나 단기적인 예측, 금리가 3개월 뒤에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예측에 따른 투자를 하지 말라는 거지, 아예 그냥 거시경제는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닐 겁니다. 거시경제 환경에 따라서 분명히 어떤 투자의 태도나 비중 조절이나 이런 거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도 거시경제 상황을 알아야 또 분석을 할 수가 있죠. 이 세상이 모든 게 다 연결이 돼 있는데 개별 종목만 따로 떼놓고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거시경제 하에서 개별 종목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전체를 보는 그림은 분명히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시경제에 대해서 한번 그냥 간략하게 저도 정리할 겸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금리나 아니면 비트코인이나 인플레이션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요. 지금 환경에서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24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하고요. 먼저 저축은행 입출금 통장 계좌입니다. 1700만원을 입금해서 지금 이자가 드디어 붙었습니다. 처음으로 이자가 붙었네요. 18,255원이 붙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자 받는 재미인가 봅니다. 그 다음에 국내 주식 지금까지 4,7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017만원 정도 되고요. 일단 코스피 지수는 지난주보다 약간 오른 것 같은데 제 계좌는 지난주보다 약간 몇만 원 정도 내렸습니다. 특별한 종목은 잘 모르겠고 요즘 패션 관련 주식들이 제법 좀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SJ그룹을 얼마 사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CJ 주식들은 여전히 또 애를 먹이고 있네요. 계속 슬금슬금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언젠가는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해외 주식 계좌 S&P 500 지수는 약간 내렸나요? 약간 내렸는데 환율이 또 좀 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계좌가 좀 많이 내려갔습니다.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152만원 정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90만원 정도 되고요. 일단 채권이랑 주식을 1대1 비율로 맞춰나가는 건데 요즘에 채권 금리가 많이 올라가면서 좀 장기채 투자는 이 제 포트폴리오도 좀 타격을 입고 있죠. 30년물 금리는 2.1 몇 퍼센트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엑셀로 보겠습니다. 예금, 한국 주식, 해외 주식, 자산 배분 계좌 합계입니다. 2018년 10월부터 투자 시작해서 현재 124주차입니다. 예금 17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701만 8255원, 한국 주식 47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017만 7186원, 해외 주식 800만원 투자해서 1152만 8097원, 자산배분계좌 800만원 투자해서 891만 809원, 총 합계는 8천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1763만 4347원이고요. 예상 배당금은 167만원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약간 지난주보다 내려갔습니다. 아까 얘기 드린 대로 거시경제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시경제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거는 요즘 인플레이션이죠. 물가가 오른다는 얘기죠. 전 세계적으로 돈이 엄청나게 풀리면서 이제 경기가 회복되면 그 돈들이 다 실물 경제로 가서 엄청나게 가격이 오를 것이다. 인플레이션이 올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금리도 엄청나게 올라갈 거고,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아주 유튜브나 이런 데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 하면 일단 원자재 가격이 중요하겠죠. 이 차트는 지금 구리 차트인데요. 구리 선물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좀 급격하게 오르고 있긴 합니다. 작년 코로나 저점보다 거의 한 2배 정도 지금 올라갔죠. 그래프 기울기를 보시면 엄청 가파릅니다. 뭔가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사실 지금 가격이 언제 가격이냐면 한 2006년 정도 가격입니다. 15년 전 가격에 이제 도달했다는 거예요. 15년 동안 그 자리인데 인플레이션은 아니죠. 다만 앞으로 이렇게 좀 급격하게 오를 거다, 돈이 엄청나게 풀릴 거다, 이런 주장인 것 같은데, 일단 과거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2000년 8월부터 데이터가 있어서 이전에는 아마 좀 높았겠죠, 가격이. 이것보다는 아무래도 그 IT 버블이 꺼지면서 많이 폭락을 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2004년 정도부터 이제 경기가 회복이 되면서 또 급격하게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2007년, 2008년 금융위기 때문에 아마 폭락을 했겠죠. 폭락을 했다가 이제 다시 양적 완화로 또 막 전 세계 경기가 막 살아나고 돈을 많이 푸니까 급등할 거야 이런 기대감에 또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여기 저점 대비해서 거의 한 3배 정도 올랐죠. 그래서 이때도 이제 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올 거다 이런 얘기가 엄청 많았을 겁니다. 사실 저는 이때 큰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아마 이때도 분명히 인플레이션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돌았겠죠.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계속되지 않고 어느 순간 원자재 가격이 계속 내려가기 시작했죠.
원자재 가격은 내려가는데 그 돈들은 어디로 갔느냐? 양적 완화로 풀린 돈들은 자산시장으로 갔죠. 특히나 미국 주식으로 달려갔습니다. 주가 지수는 계속 엄청나게 올랐고, 또 이제 한국에서는 한 2012, 13년부터 해서 이제 부동산이 또 슬금슬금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 가격이 많이 오르고, 이런 원자재 가격은 오히려 내려가거나 보합 수준이었죠. 돈이 아무리 많이 풀렸어도 그게 다 자산시장으로 갔기 때문에 실물 경제를 대표하는 이런 원자재 가격은 거의 올라가지 않았던 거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도 양적 완화만으로는 인플레이션이 크게 일어나기는 아마 힘들겠죠. 실물 경제로 제대로 돈이 가지 않는다면 역시나 또 주식이나 부동산이 오르지 이런 원자재 가격이 끝도 없이 오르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를 수가 있겠죠. 실물 경제로 직접 돈을 꽂아줄 수가 있겠죠. 이런 부양책이나 이런 거를 해서 좀 사람들에게 직접 돈을 꽂아주고 이런 거를 하면은 충분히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재난지원금이나 이런 거를 엄청나게 풀어 제끼면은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사실 돈을 푼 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 소상공인 몇백만 원씩 이렇게 준 거 가지고는 사실 큰 영향은 없죠. 인플레이션이 진짜로 나타나려면 좀 정기적으로 계속 꽂아줘야 아마 인플레이션이 본격적으로 나타날 겁니다. MMT 이런 걸 해서 모든 전 국민들에게 한 달에 100만 원씩 무조건 준다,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나타날 겁니다. 하지만 이런 재난지원금식으로 일시적으로 이렇게 몇백만 원씩 주는 거 가지고는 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미국이 제일 중요하겠죠. 미국에서 이렇게 돈을 막 계속 정기적으로 꽂아주게 된다면 인플레이션이 크게 일어나겠지만, 일시적으로 이 재난 시에만 좀 부양책을 하고 또 나중에는 안 하면 아마 또 이런 인플레이션이 지속되지는 못하지 않을까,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이다 말 것이다 이런 예측에 의해서 투자를 하는 건 사실 좀 위험하죠. 사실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우리가 연준의 속을 들여다볼 수도 없는 거고, 인플레이션이 될지 아니면 다시 또 디플레이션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예측에 올인해서 투자를 하면 안 되고, 또 예측이 맞아도 돈을 못 벌 수도 있어요. 일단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돈이 엄청 풀릴 때 많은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을 예상하고 금을 샀을 거란 말이에요. 유튜브에서도 금을 사라, 금을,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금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결국은 금이 안 올랐죠. 금이 오히려 요즘에 계속 막 좀 내려가고 있죠. 인플레이션의 조짐이 보이고 있는 건 맞는데, 그런데 금이 오르지 않고 그 돈들이 비트코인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예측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약간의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거라고 맞췄던 사람들도 금에 투자한 사람들은 별로 돈을 못 벌었겠죠.
금 한번 볼까요? 예, 골드 보시면은 뭐 코로나 이후로 좀 올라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아마 인플레이션을 대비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샀을 건데 2000 넘어갔을 때, 그런데 현재 가격은 지금 1783달러니까 여기서 투자하신 분들은 인플레이션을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손해를 입었겠죠. 반면에 비트코인에 투자한 분들은 엄청난 돈을 지금 벌고 있겠죠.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달려갈 건지 정말 대단합니다. 1년 그래프를 보시면 뭐 거의 얼마나 올랐나? 그렇게 많이 안 올랐네요. 뭐 한 8배 정도, 한 7배 정도, 뭐 그 정도 올랐네요. 일단 비트코인에 대한 제 견해도 얘기를 드리면 뭐 일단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속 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비트코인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뭐 거래하거나 이런 날이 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투자에 있어서는 뭐 앞으로 뭐 더 오를 가능성은 훨씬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저도 잠깐 뭐 비트코인에 투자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한 3만원 정도 할 때, 그런데 역시 또 못했죠. 올라갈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또 워낙 뭐 이렇게 가치 측정이 안 되는 자산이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가치를 기반으로 투자하는 투자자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치 측정이 안 되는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 투자하기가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은 확실하게 들었는데, 저는 마찬가지로 금에 대해서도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뭐 금을 가지고 있다 해서 뭐 금이 무슨 어떤 생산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또 금의 가치도 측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금에 대해서도 투자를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 견해는 비트코인은 앞으로 계속 오를 가능성은 있는데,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순간에 아마 비트코인도 꺾이지 않을까, 아니면 뭐 연준에서 제재를 하는 순간에 비트코인도 꺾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 뭐 이제 음모론 같은 것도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뭐 연준이나 이런 데서 용인하고 있는 이유가 전 세계에 풀린 달러들을, 유동성들을 좀 비트코인을 통해서 흡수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가만히 놔두고 있다. 이게 버블이 엄청 커지면은 한 칼에 터트리면서 유동성을 흡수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보통 이게 자산 가격이 크게 올라갔다가 폭락한다고 해서 그게 막 유동성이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흡수되는 건 아니거든요. 뭐 주가가 폭락하면 시총이 뭐 몇 천조가 증발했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실제로 돈이 증발하는 건 아니죠. 돈이 그냥 이동했을 뿐입니다. 누군가 뭐 비트코인 고점에서 뭐 엄청난 돈을 쏟아 부어서 샀다. 지금 56,000달러 하는 비트코인을 샀다. 그렇다고 그 유동성이 흡수되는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 56,200달러만큼 그 돈이 흡수된 게 아니에요. 그 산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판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판 사람에게는 유동성이 다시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여기서 여기로 이동했을 뿐이지 그 돈이 무슨 막 이렇게 고정되어 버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가격이 오른다는 자체가 유동성을 완전히 흡수하는 거는 아니죠. 그래서 이 가격이 뭐 사라진다고 해도 돈이 사라지는 거는 아닙니다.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격이 바뀌었을 뿐이죠. 그래서 이런 유동성 흡수, 유동성 소각 이런 거를 하려면, 연준이 그런 걸 하려면 비트코인을 초창기부터 이제 가지고 있던 주체가 연준이어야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을 연준이 뭐 만들었거나 아니면 초기에 대량 매집을 해서 엄청나게 올랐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팔아 넘기고 그 다음에 그냥 소각해버리면 되는 건데, 너무 음모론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뭐 그런 견해를 저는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유동성 흡수를 위해서 뭐 연준이 가만히 놔둔다 뭐 이런 얘기도 뭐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얘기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뭐 말이 너무 장황하게 이 얘기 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장황해졌는데, 일단은 제 생각은 역시나 뭐 모른다는 거고요. 인플레이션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른다는 거고, 실물 경제로 돈이 흘러 들어가면, 그러니까 MMT나 이런 걸로 지속적으로 흘러 들어가면 물가 상승이 엄청나게 올 수도 있다. 하지만 뭐 그냥 양적 완화만 계속하고 코로나 끝나고 이런 MMT나 이런 게 안 되면 뭐 다시 그냥 자산 가격만 올라가지 뭐 실물 경기 뭐 이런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게 크게 올 것 같지는 않다. 이게 뭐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시경제 환경에 대한 투자 같은 거는 일단은 뭐 금리 같은 걸 잘 살펴봐야겠죠. 금리가 지금 많이 좀 오르고 있죠. 10년물 금리가 이제 1.34까지 올랐는데 이게 뭐 1.5가 되면은 뭐 주식시장에 타격이 있을 것이다, 뭐 2%가 되면은 타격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게 얼마가 될지는 사실 뭐 예측이 불가능하고요. 금리가 오르면 오를수록 좀 주식 비중을 줄이는 게 좋기는 하겠죠. 금리가 만약에 지금 10%를 주는데 주식을 굳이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겠죠. 당연히 예금을 해야 되는 건데 뭐 그런 식으로 금리에 따라서 좀 주식 비중을 어느 정도는 조절하는 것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거시경제를 보지 말라는 얘기는 이 금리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를 보지 말라는 얘기지, 이 금리 상황에 따라서 이제 내 투자 포지션이나 이런 거를 바꾸는 거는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개별 종목을 선택할 때 이런 거시경제를 고려를 해야 되지만 최대한 좀 거시경제랑 영향을 안 받는 그런 회사를 고르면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최대한 안전마진을 확보해서 거시경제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돈을 벌 수 있고, 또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회사에 투자하면은 이제 안전마진이 확보된 투자라고 할 수 있겠죠. 거시경제랑 큰 상관없는 기업에 투자한다, 아니면 거시경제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 들어가더라도 지금 가격이 충분히 싸다고 판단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매수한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이 길었는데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